대천 장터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은 또 있습니다. 바로 보령 김 특화거리. 보령의 특산물 중 하나가 김이라서 자연스럽게 김전이 들어서게 됐다죠. 각자의 조리법으로 구워낸 맛깔나는 김을 판매합니다.
김골목은 얼마나 오래된 건가요?
제가 여기 근무한 지가 24년 됐으니까 아마 그거보다 훨씬 오래됐겠죠. 한 40년 넘었을 것 같아요. 저희 사장님께서 옛날에 여기 골목에서 이제 애기들이 어리니까 이제 생김 장사를 하시니까 이렇게 불에다가 거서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지나가시다가 여기 사장님은 이거보다 이렇게 하면은 훨씬 장사가 더 잘 되실 거라고 그거를 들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걸 알아보시다가 이걸 처음 시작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고소한 김 굽는 냄새를 따라 들어간 곳. 김 굽는 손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지금은 기계를 이용해서 김을 굽지만요. 한 장 한 장 정성을 들이는 건 예나 지금이나 같습니다.
김을 구우신 지 몇 년 되신 거예요?
한 30년 됐어요.
30년?
네.
하루에 몇 장 정도 구우세요, 언니?
하루에 15,000장이요.
장수로 15,000장?
장수로만, 장수로.
아, 그러니까 손이 안 보여야 되는구나.
네.
한쪽에서 김을 넣어주면 또 다른 쪽에서는 잘 구워져 나온 김을 확인을 해서 정리하고 옆에서 바로바로 포장까지. 찰떡 호흡을 자랑하며 김을 굽습니다.
굽는 요령 일단은 원초가 좋아야 되고요. 기름과 소금을 잘 맞춰야 되고 온도도 잘 맞춰야 되고 나오는 속도도 맞춰야 되고 그게 딱 맞아야지 최상의 김이 나오는 거죠.
일은 재밌으세요?
재밌죠? 와서 이렇게 못한 얘기도 하고 숙소 간 얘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도 보고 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좋죠.
보령에서 구운 바삭한 김, 사람들의 입맛을 훔치러 곳곳으로 가겠지요.
어느 때가 좀 김을 좀 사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뭐 주말에도 많으시고요. 이제 여기 보령에 이제 해수욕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관광 오셨다가 여기 놀러 와서 들렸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이제 장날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 이제 시골에 계신 분들이 이제 장날 나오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이제 또 사가지고 가시고.
큰 박스에 막 포장을 하시더라고요.
예.
아니, 그럼 여기 김은 어디로 가나요?
네. 전국 다 가죠. 전국 다 외국. 특히 일본 분들. 일본 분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김을요.
오늘 나가는 택배 물량만큼의 김을 제가 혼자 먹는다 그러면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요?
네.
손님 드시면요.
네.
한 10년은 넘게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마무시한데.
<laughs> 예, 10년은 더 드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구나.
<laughs>